안녕하세요. 아키하바라 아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일곱 시 삼십 분쯤에 도착했었지만 사막투가 품절이 되어서 오늘은 삼십 분 더 일찍 출발했는데요. 아키하바라 역에 도착하니 요도바시 카메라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었습니다. 다행히 구십팔 번째 구매 티켓을 받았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쯤 티켓을 받고 나면 아홉 시 십오 분쯤 입장이 가능해 주변에서 커피 한잔하고 냉큼 달려가 지쿠악스 군경 자쿠를 영접하러 달려갔습니다. 득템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여 언박싱을 시작하게 되었죠. 앞면입니다. 이런 그림은 누가 그리는지 참 멋지네요. 그리고 하단부 다양한 자쿠의 포징 사진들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입니다. 상단부에는 간단한 소개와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좌측이고요. 반다이 제품들의 박스 디자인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그럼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런너들이 곱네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이라 걱정했는데 총 세 봉투 정도 들어있어서 파츠가 적은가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런너들의 색분할은 생각보다 좋아 보였습니다. 매뉴얼도 잘 정리된 것 같았습니다. 비다르처럼 북 형태가 아니라 펼치는 형태의 매뉴얼이었네요. 후면은 총천연색 칼라입니다. 그럼 이제 비닐로 봉다리를 열어보겠습니다.
A런너 세 가지 색으로 사출되었습니다. 블랙, 블루, 레드. B런너는 dark gray한 느낌의 one color군요. C런너도 dark gray한 느낌이고요. D런너는 반무광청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묵직한 느낌이었어요. E런너는 무기 parts네요. Dark gray한 느낌입니다. F런너는 걸쭉한 블루베리 주스 색 느낌입니다. H런너입니다. 이 청색의 parts들은 볼수록 고급지네요. 자, 이번 지쿠악스 군경자쿠의 이슈인 스티커입니다. 현지에서도 매우 아쉬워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 다리 부분은 아마 가격 때문일까요? 다리 부분들은 도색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스티커로는 좀. 런너 칼라는 일곱 가지 정도로 색분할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득템한 지쿠악스 군경자쿠 오픈런부터 언박싱까지 해보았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휴일이라 작정하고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부인님이 외출하자고 할까봐 두려운 휴일이군요. 그럼 잠시 후에 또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왠지 비가 잔뜩 내리길 기원하게 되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